네, 지난 시간까지 해서 데이터베이스 연동 클래스를 작성했고 실제 우리 프로젝트 서버의 물리적인 경로에다가 이 업로드 폴더까지 만들어 줌으로써 실제로 업로드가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사전 처리를 해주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업로드 처리를 할 수 있는 페이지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기본적으로 index 페이지에서는 사용자가 어떠한 파일을 업로드하게 되면 upload action 점 JSP 페이지로 해당 파일 데이터를 전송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web content 폴더 안에다가 하나의 JSP 파일을 만들어서 이름을 upload action이라고 지으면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 실제로 업로드를 처리할 수 있는 건데요. 바로 index 점 JSP 페이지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복사한 뒤에 붙여넣기 해줄게요. 그 다음 이제 여기에서 실제로 업로드 처리를 해줄 수 있도록 만들면 되겠죠. 이제 한번 바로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파일 업로드를 위해서는 몇 가지 라이브러리를 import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import를 해줘서 일단 먼저 우리가 만들었던 이 파일 패키지 안에 있는 파일 디에이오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java 점 io 파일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가 추가를 했던 cos 점 jar 라이브러리에 포함되어 있는 하나의 클래스를 또 외부 라이브러리로서 가져올 건데요. 바로 다음의 경로에 존재합니다. multipart라는 패키지 안에서 이 default file rename policy라는 걸 먼저 가져올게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사용자가 업로드한 파일 중에서 이름이 똑같은 파일이 발견되는 경우 자동으로 파일 이름들을 바꾸어 주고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용해주는 등 그러한 전반적인 파일 이름과 관련한 처리들을 도와주는 하나의 클래스라고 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import를 해서 여기까지 다 복사하신 뒤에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제 여기에서 multipart request라는 이러한 클래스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제 이건 클래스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문자로 바꿔줘야 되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multipart request라는 클래스를 직접 가져와서 실제로 얘가 파일 업로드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한 뒤에 이 body 태그 안에서 한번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디렉토리란 이름으로 하나의 변수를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서 애플리케이션이란 이름의 내장 객체를 사용할 겁니다. 이 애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전체 프로젝트에 대한 자원을 관리하는 객체인데요. 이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서버의 실제 프로젝트 경로에서 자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업로드 폴더 안에다가 실제로 파일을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자원 관련 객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애플리케이션에 있는 get real path라는 걸 이용해서 이 업로드, 우리가 만들었던 이 업로드라는 이름의 폴더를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 이제 파일의 최대 크기인 max size라는 이름의 변수를 만들어 줄게요. 총 백 메가바이트까지만 저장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 이제 인코딩은 유티에프 에잇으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바로 한번 업로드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하나의 변수를 만들어 주시고 이 multipart request라는 이름으로 초기화를 진행해 주겠습니다. 이 생성자를 이용해서 바로 파일 전송을 수행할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에다가 new default file rename policy라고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성공적으로 이 multipart request라는 객체를 활용해서 사용자가 전송한 그 request, 즉 사용자가 전송한 파일 정보를 토대로 우리가 만든 업로드 폴더 안에다가 이 max size만큼만 유티에프 에잇 인코딩을 적용해서 실제로 파일 업로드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전송한 이 파일이라는 것, 즉 보시면은 사용자가 업로드한 파일은 이 파일이라는 이름으로 전송이 되는데요. 이제 거기서 파라미터 값을 받아서 실제로 사용자가 업로드하고자 한 그 파일 이름을 file name이라는 변수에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file real name에는 바로 이런 식으로 실제로 서버에 업로드가 된 그 file system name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우리가 만들었던 그 파일 디에이오를 이용해서 실제로 업로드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실제로 바로 업로드 method가 실행이 되어서 우리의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한 뒤에 해당 파일 관련한 데이터를 삽입하게 되겠죠. 이제 이렇게 한 뒤에 사용자의 웹 문서에 있는 파일명과 실제 파일명이 출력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깔끔하게 작동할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실제 파일명 또한 마찬가지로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성공적으로 이 업로드 처리 페이지가 작동을 해서 사용자한테 파일 업로드가 이루어졌음을 알려줄 겁니다. 한번 바로 테스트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새로 고침한 뒤에 저는 이제 이거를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대로 유알엘을 복사한 뒤에 이렇게 크롬이나 익스플로러 등에서 접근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똑같이 접속한 다음에 테스트해 보도록 할게요.
이 파일을 선택해서 제가 옛날에 과제로 제출했던 하나의 파일을 그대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업로드를 해볼게요. 이렇게 업로드를 수행하게 되면은 성공적으로 파일 업로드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콘솔 창에는 어떠한 오류도 출력이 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성공적으로 파일 업로드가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바로 데이터베이스로 이동해서 select from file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업로드한 파일과 실제로 우리 서버에 저장된 파일 이름이 전부 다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데이터베이스에 등록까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의 실제 프로젝트의 물리적인 경로를 확인한 결과 이렇게 업로드 폴더에 성공적으로 해당 파일 업로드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파일 업로드를 수행한 결과 성공적으로 사용자한테는 파일 업로드가 수행이 되었다고 출력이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오류 또한 발생하지 않았으며 데이터베이스에 성공적으로 데이터가 등록이 됐고 우리의 프로젝트 폴더 안에는 이렇게 실제 파일이 업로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테스트까지 해보면서 업로드 처리 페이지가 완전하게 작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파일의 형태 같은 경우는 백 메가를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어떠한 파일이든 간에 다 업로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해당 파일 업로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